안녕하세요. 토탈공예 강사 채은입니다. 오늘은 스크래치 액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키트 보시면요, 요거 이렇게 이제 테두리하고 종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은색 액자 하실 요 끈 있으실 거고, 요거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나무 스틱이랑 같이 이렇게 있고요. 풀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집에 이제 붓이 있으시면 여기에 스크래치 하다가 잔여물이 나오는데 이렇게 털어주실 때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으시면 좋고요. 아니면 없으시면 물티슈로 한 번씩 이렇게 좀 들어서 이렇게 톡톡, 그렇게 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거 받으시면요, 뒤에 이렇게 뜯으셔서 이제 우드 스틱이랑 이렇게 여기하고 요거를 이렇게 꺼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건 옆에다 놔주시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쓸 거니까 이제 옆에다가 이제 놔둘게요. 자, 요거는 지금 에펠탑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 요 우드 스틱 갖고 이 여기 하얀 선을 그냥 그대로 그리시면 돼요. 자기가 에펠탑을 그린다. 이제 도안이 이제 밑에 깔려져 있는 모양이고요. 요 스틱으로 한 번 더 그 위에다가 이제 그으시면 되는데, 자, 그냥 편하게 마음 먹으시고 이렇게 그냥 하면은 색깔이 나와요. 여기에서 그대로 그으시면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대로 이제 하시면 여러 가지 무지개 색깔이 나오기 때문에 요게 이제 액자용으로 이제 전시용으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천천히 이렇게 그대로 하신다 생각하시면 나오는 색깔이 저기 할 때마다 틀리니까 신기하고 할 때마다 이제 아, 이런 색깔도 있네 하면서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다가 보면 잔여물이 나오죠. 이렇게 이런 거를 이제 물티슈나 이제 붓 같은 걸로 이거를 바닥에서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조금 공간을 띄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끝까지 이제 요 그림을 자기가 그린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하얀 선 그대로 하다 보면 여기에서 노란 게에서 이제 빨간색으로 갑자기 바뀌죠? 네, 그런 식으로 그냥 쭉쭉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반복적으로 이제 나무 스틱 갖고 이제 하시는데 요 조금 넓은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 뒷면으로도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조금 하다 보면 이 하얀색 테두리 겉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더 넓게 검은 부분을 벗어나더라도 이제 색깔이 나오기 때문에 더 넓게 모양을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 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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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요것도 더 넓게 이렇게. 그림은 밑그림은 작은 거지만 자기가 조금 더 파서 이제 긁어내면서 이제 더 넓게 하셔도 밑에 바탕 그 저기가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이제 걱정하시면서 막 선에 맞추시려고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자기가 이렇게 해서 너무 근데 보기에 울퉁불퉁하다 그러면 이제 겉에를 한 번 더 이제 이렇게 쭉 이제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하시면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이 이제 다 완성하셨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검은색 부분을 긁어도 색깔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자기가 이제 원하시는 쪽에 모양을 또 자기가 만들어서 이제 파도 되고, 그다음에 아니면 이런 빈 공간에다가 이제 자기 사인이나 메시지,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써서 이제 액자식으로 이제 해도 되니까 그거는 이제 수강생님들 이제 편의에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이렇게 한번 그냥 글자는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네. 색깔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이렇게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한번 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이제 모양 넣기 나름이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거고요. 이제 거의 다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하얀 요게 같이 키트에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그냥 이렇게 대충 양쪽 사이드에 위아래 이제 여백을 조금 남겨두시고 그대로 뒷면에다가 이제 풀을 이용해서 풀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이제 이 뒷면에다가 여기 이렇게 이제 끝쪽으로 네모 반듯하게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래도 가운데 빈 공간이 많지요. 끝에만 바르다 보면 또 들뜰 수 있으니까 넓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풀칠 해주시고요. 아까 놓았던 그 위치 양쪽 위아래 조금 여유분 남겨주시고 이렇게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때 예전에 액자 해듯이 이렇게 띄시면 되고요. 4개 이렇게 띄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끈이죠. 이렇게 해서 잘라서 이렇게 요것도 뒷면에다가 이제 풀칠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액자 모양 테두리를 이제 만드시는 거예요. 그대로 이제 여기가 안쪽으로 가게끔 요 끝에서 이렇게 맞추셔서 밑에까지 이렇게, 여기 끝면을 맞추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테두리에 액자 모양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도 요 뾰족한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끔 양쪽 테두리 맞추셔서 자, 눌러주시고요. 이제 위아래 여기 맞추셔서 그러면 딱 액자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꼭 위에도 네, 풀칠해서 이제 액자 모양이 이제 완성하셨고요. 요거를 그냥 그대로 벽에다가 이제 세워 놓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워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 들어있는 끈으로 이제 뒷면에 스카치 테이프 같은 걸로 뒷면에 이렇게 다셔서 이제 벽걸이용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예, 그거는 이제 본인 마음대로 하셔서 이제 요게 풀로 조금 마를 때까지 시간이 좀 있어야 돼요. 예. 자, 이제 굳어지면 이제 이쁘게 장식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스크래치 액자 완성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